안녕하십니까. 병원장 박재영입니다. 어, 오늘 우리 병원은 생의 모든 순간 환자 안전을 주제로 환자 안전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환자 안전은 의료의 기본이자 환자와 가족 그리고 우리 모두가 가장 소중히 지켜야 할 가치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손위생을 철저히 하고 환자의 이름을 다시 확인하는 단순한 절차가 환자의 안전을 지켜내는 중요한 약속이 됩니다. 이번 캠페인은 환자와 보호자 그리고 모든 직원이 함께 참여하는 자리입니다. 환자 안전은 한 사람의 책임이 아니라 모두가 힘을 모아야 실현될 수 있습니다. 우리 병원은 이번 행사를 계기로 더 안전한 진료 환경을 만들고 환자와 보호자가 안심할 수 있는 문화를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환자 안전이라는 숭고한 가치를 위해 늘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진료차장 김유미입니다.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을 찾아올 때는 저희 병원 진료와 모든 환경에 대한 신뢰가 형성되었었을 때 그 믿음으로 찾아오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환자분들과 그 가족분들의 신뢰를 생각하였었을 때 저희 역시 환자 안전에 대해서 어, 준비되어야 되고 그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환자 안전은 의료진의 전문성과 책임성을 최우선으로 발휘되어야 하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 예측 가능한 위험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어야 되고 팀이 서로 협력하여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문제가 발생을 하였었을 때 그것을 어, 솔직하게 서로 공유하고 해결해 나가는 용기가 또한 필요하겠습니다. 의료진이 서로 세심한 관찰과 정확하게 진단하고 판단하고 또 서로를 신뢰하는 환경과 협력이 모일 때 비로소 환자의 안전이 보장될 수 있겠습니다. 환자 안전은 특별한 상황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실천하는 진료 행위와 결정 속에서 완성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캠페인이 우리 모두가 환자 안전을 지키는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다짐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간호부장 조성숙입니다. 어, 환자 안전은 환자의 곁에서 가장 먼저 변화를 살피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환자의 목소리를 듣는 이런 세심한 관심에서 시작이 된다고 봅니다. 작은 변화에도 주의 깊게 반응하고 동료들과 협력하며 소통하는 것, 이것이 환자 안전으로 이어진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간호부는 환자와 보호자가 안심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관찰하고 기록을 할 것이며 또한 안전한 돌봄과 따뜻한 배려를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 곁에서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 위해 모든 간호사가 한 마음으로 실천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 다짐이 간호부 전체의 다짐이 되어서 환자 안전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을 조금 더 더욱 굳건히 만들어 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자, 혈액을 투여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게 많죠?
네.
세 가지. 응.
혈액형.
어.
환자 이름.
응.
등록번호.
응.
혈액 유효기간.
오, 맞아. 혈액 번호.
아, 혈액의 외관, 혈액 제제 종류.
유효기간까지 나와. 그렇지.
네.
그렇죠. 이런 거. 폭력, 성폭력이 의심되거나 발견된 경우 어디로 신고?
정답!
정답!
오 번.
오 번!
사일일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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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시, 다시요.
다시! 자, 다시.
정답!
어떻게 다시 기회 줘요 말아요?
아, 저, 좋아요, 좋아요.
네. 헷갈렸죠? 다시.
정답!
네.
사 번.
어? 어? 아, 정답, 정답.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자, 해주세요. 자.
환자
알씨에이! 와.
아니, 뭐야!
마지막으로는 위험인물이 있을 때 비상벨을 누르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비상벨이 경찰서랑 연결돼 있거든요. 근데 연결되지 않은 한 개의 부서가 있어요.
영, 영상의학.
네. 대표 환자 캐릭터예요. 자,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예, 예, 예.
이렇게 모르지.
모르면 섭섭하지. 나 모르면 모르면 섭섭해. 어?
뭐야?
삼, 이, 탄스, 탄스, 탄스. 맞아요.
Goodbye.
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사용하는 체계적인 분석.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근본 원인 분석.
항암제, 체액, 혈액 등 위험물질이 바닥에 흘렸을 때 사용하기 위해서 주는 세트. 뭐라고 하나요? 괜찮아요. 스플? 응? 아니, 스플리. 네. 응.
S 맞아.
스펠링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S, P, L, T. 모르겠어요.
예, 포함되지 않은 항목은 정답입니다. 의료보고는 의료기관의 환자 안전 전담 인력, 기관의 장, 보건의료인, 환자 및 보호자 등 모두 할 수 있다. 오, 오, 맞으셨어요.
아, 네. 지금 지금.
네, 네, 다음 문제 나갈. 직원이 업무 중 지나치게 찔렸을 때 대응 절차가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자, 일 번부터 오 번. 일 번. 자, 화재 경보 발령 및 전파, 비상연락을 담당하는 역할은 무엇일까요? 어.
저 정답입니다.
환자가 임시표 착용을 거부했어요. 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번. 어.
정답입니다.
도전? 도전? 네. 하지만 직계 가족에게 이분 사실을 공개할 수 있다. 오, X. 네. 어, 뭐야? 신체 노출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행동을 해요. 올바르지 않은 것. 네. 자, 제오 회 환자 안전 캠페인의 슬로건은 무엇일까요?
아이? 아니야, 해야 돼.
도전해보시겠습니까? 어, 환자가 신체 노출 연습 어려야 되는데 올바른 행동이 아닌 것을
아닌. 정답입니다.
환자 안전 캠페인의 슬로건. 오, 오, 모든 순간 오.
아, 정답입니다.
순서를 지켜요. 꼭꼭꼭.
모두 환자 안전사고로 인해 환자가 사망하거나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손상이 발생한 경우 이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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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대상에 해당됩니다. 어려운 거예요.
고, 앞에 거, 앞에 것만.
어, 네. 우리
오!